CU에서는 신용일시불이라는 이제 키를 쓰잖아요. 이제 GS25에서는 여기 이제 신용카드라는 이제 키가 있고요. 예, 이제 화면에는 이제 신용카드, 이렇게 칸이 있습니다. 이제 CU에서 이제 터치스크린에 있는 이제 신용카드를 누르면요, 이제 할부 개월수를 어떻게 할 건지 그렇게 나타내는 이제 화면이 떠요. 이제 그런데 할부 수수료율이 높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쓰지를 않죠. 그래서 이제 GS25에서는 이제 그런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결제가 진행이 처리가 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챙겨주세요.